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닭 알둥지를 만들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과 만들어진 알둥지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완성된 알둥지 특대형이고요. 이쪽 것은 만들어진 알둥지 일반 보급형입니다. 저기 특대형은 한 개가 있고요. 오늘 발송할 일반형 알둥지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용곳의 이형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것은 이제 내일 작업을 해서 내일 또 보내드릴 알둥지가 되겠습니다. 일반형 알둥지로 제작될 것은 내일 4개가 완성되어야 주소지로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알둥지는 일반 닭장 사육 기둥이나 망에 걸어서 새끼줄로 결속을 해 주시면은 암탉들이 들어가서 알을 낳게 되겠습니다. 높이는 약간 높아도 날개가 있는 닭들이라서 훨훨 올라가서 알을 낳기 때문에 대략 한 1.5m 정도 높이에 매달아도 닭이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제작되는 알둥지 준비 모습 용곳의 이형과 만들어진 알둥지 일반형, 만들어진 특대형 알둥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알둥지를 주문하시면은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알둥지를 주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